야구의 위험한 순간들 한순간 한 투구의 경기장 전체가 숨죽입니다. 엔씨 다이노스의 최정원 선수에게 무슨 일이 있었는지 함께 보시죠. 유월 십사일 엔씨파크 칠 회 말 이 아웃 일 루와 삼 루의 주자가 있었습니다. 갑자기 백사십오 킬로미터의 빠른 공이 최정원 선수의 헬멧을 강타합니다. 그는 머리를 감싸쥐고 쓰러졌고 관중들은 충격에 얼어붙었습니다. 코치와 트레이너들이 뛰쳐나오고 경기장은 고요해졌으며 선수들조차 믿을 수 없다는 듯 입을 가렸습니다. 최정원 선수는 목 보호대를 한 채 들것에 실려 구급차로 병원에 이송되었습니다. 투수 최지만 선수는 헤드샷으로 즉시 퇴장당했고 팬들과 팀 동료들은 만견자실했습니다. 기억하세요. 선수 안전이 최우선입니다. 최정원 선수의 빠른 쾌유를 빕니다. 스포츠 세계의 더 많은 생생한 순간들을 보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.